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시장 한 바퀴 리포터 최효원입니다. 요즘 덥고 습하고 불쾌한 여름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활력이 넘치는 시장으로 와봤습니다. 오늘 온 곳은 이 대림동 우리시장인데요. 먼저 상인 회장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시장 상인회장 강성현입니다. 시장을 많이 활용해 주셔서 우리에게 이 여름을 잘 넘을 수 있도록 힘주십시오.
네, 대림동 우리 시장이 어떤 시장인지 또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어떤 시장인지 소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저희 시장은 자연 발생적으로 발생된 시장인데 팔십이 년도부터 형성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때는 그 마음대로 장을 보거나 이렇게 장을 열 수 없는 곳이어서 도깨비처럼 야간에 그 공무원들이 없을 때 조금 조금 야채를 팔다가 이천구 년도에 시장이 이제 개설 인가를 받았어요. 지금은 전통시장이라는 이름으로 이 동네에 먹-, 먹을거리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음.
요즘 코로나 때문에 참 어, 걱정이 많으세요.
음.
요즘 시장은 어떤가요?
접촉이 어려우니까 사람들이 많이 안 나오는데, 그래도 이제 백화점이 밀접한 공간에 있는 것보다, 밀도가 높은 것보다 여기가 좀 오픈된 공간이라서 더 안심하고 있기 때문에 역으로 오신 분이 더 늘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음, 그러면 시장 구경 한번 시켜주세요. 시장으로 함께 가볼까요?
그렇게 하시죠. 네.
네, 여느 시장과 같이 뭐 먹거리도 있고 옷도 있고 이런데 또 이 거리는 현재 지금 먹거리를 파는 곳인가요?
네. 기본적으로 먹거리하고 야채의 비율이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어요.
음, 현재 이 식품들을 좀 보호하기 위해서인지 비가림막이 이렇게 새롭게 나와 있는데 이 새롭게 설치를 한 건가요?
음, 음. 이천십일 년도에 만들어진 건데, 지금 상품에 따라서 빨간색은 먹거리, 그 다음에 신선함이 필요한지 생선 쪽에는 푸른색으로 해가지고 이번에 어닝천 교체를 다 했죠.
음. 음. 아, 그러면 이 가림막만 보고도 어떤 집인지 알 수 있겠네요.
그렇죠. 어느 정도 레드하고 그린으로 되어 있어요.
음. 음, 근데 보니까 여기 소화기도 이렇게 보이거든요.
네.
이 소화기는 뭐 최근에 설치가 된 건가요?
음. 어, 이번에 이제 고객의 안전 또 상인의 재산권 보호를 위해서 각 호마다 그 기둥마다 저렇게 설치되어 있어요. 중간중간에서 백 호인데 백 개 점포에 구십 개가 설치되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안전한 시장 또 찾아오셔도 그 안전한 시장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죠.
음, 음. 요즘 뭐 시장 하면은 화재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하면은 뭐 안전도 책임질 수 있고 말씀처럼 뭐 이 재산권도 보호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되겠네요.
그럼요. 예. 음. 음. 음, 음, 네, 그렇죠.
네, 사장님 여기 어떤 것들 좀 파는 가게인가요?
꽈배기 주로 꽈배기고요. 그 찹쌀 도넛, 그리고 이게 옥수수빵, 그리고 이게 찹쌀 지짐.
어, 이거 한번 먹어볼 수 있을까요?
네.
아이고. 어.
어, 따끈따끈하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팥도너츠를 먹어봤습니다. 제일 무서운 맛, 아는 맛이네요. 달달한 팥과 쫀득쫀득한 찹쌀이 어우러져서 최고의 맛과 식감입니다. 네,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많이 파세요.
네. 음.
<laughs>
음.
반찬의 종류가 어마어마합니다.
음. 또 시장 하면은 반찬이 생각나잖아요.
예, 예, 예.
<laughs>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반찬이 어떤 반찬인가요?
저희는 이런 게장이나 이런 나물 종류가 많이 나가는데 손님들한테 그날 그날 먹을 수 있게 그날 해서 그날 다 소비되는 거예요.
음. 네. 어. 음.
백화점이라고 뭐 이렇게 깔끔한 게 아니라 이 시장도 이렇게 깔끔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냉장고에다 김치도,
맞습니다.
음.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걱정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아, 저희 식당에서 밥 먹는 것보다 이렇게 와서 사가신 분들이 조금 더 늘어난 경향도 있고.
아. 아, 앞으로도 번창하시길 바랍니다.
아, 아무튼 수고 많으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더우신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디 계시지? 여기 있어요. <laughs> 아, 사장님 여기 계시는구나. 안녕하세요. <laughs> 야채 가게는 원래 이렇게 이미지를 상상하면 어, 할머니가 계실 것 같은데.
여기 뒤에 있습니다.
<laughs> 좀 장사 좀 어떠세요?
항상 뭐 삼백육십오 일 항상 싸게, 네, 그 저렴하게 파는 쪽이라서 그 다른 곳보다는 저희 쪽에 손님이 좀 오시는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네.
지금 모든 간판들이 좀 현대화돼서 이렇게 좀 통일이 되어 있거든요.
예.
도깨비 우리 시장 밑에는 어, 가게 이름들이 적혀져 있어요. 어, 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되어 있는 건가요?
예전에 있던 도깨비라는 이제 상징을 비아이로 해가지고 도깨비가 익숙하니까 도깨비라는 이름으로 브랜드를 만들고, 그 다음에 각각의 가게 특성에 따라서 그림을 그려서 수작업을 하나하나 만드는 이제 스토리 간판이죠.
어, 네. 십오 년을 우리 시장을 지켜온 강성현 회장님. 우리 시장을 이끈 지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누구보다 시장을 사랑하는 마음이 크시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저희 집이에요. 한가. 직접 한가를 만든 제가 이렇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런 이제 찹쌀한가 이거 직접 수제로 뜨는 건데 하나씩 만들어서 지금 하나 잡숴보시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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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그거는 백년초라는 거예요.
어, 백년초요.
백년초로 만든 찹쌀.
어, 찹쌀이 다 들어가네요, 보니까.
그 백 퍼센트 찹쌀, 국산 찹쌀 만든 거고, 네, 네.
어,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부드러울 거예요. 아주 감미롭고.
음, 이런 맛 진짜 오랜만이에요. 할머니 집 가서 먹는 맛인데, 음, 음,
그럼요. 명절에만 먹었던 거. 큰 마트에서 볼 수가 없잖아요.
음, 맞아요.
우리만의 가지고 있는 특성이죠. 뭐.
음.
세상에 오면 옛 것을 다 볼 수 있고 새로운 것도 볼 수 있다는 것. 그 장점이 있는 시장이죠.
할머니 생각이 나는 정다운 맛입니다. 이번 추석에는 한과 사서 할머니 찾아뵈야겠어요. 네, 이번에는 대림동 우리 시장을 찾아와 봤는데요. 시장을 살리기 위한 이 상인들의 노력은 계속됩니다. 앞으로도 대림동 우리 시장 더욱더 번창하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 더욱더 활력 넘치는 시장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